안녕하세요. 제가 지금 한국에 가고 있어요. 오늘 아침에 7시에 티켓 끊어서 지금 10시, 9시 회사 갔다가 12시 50분 비행기 타고 한국에 가고 있습니다. 갑자기 가게 된 이유는 저희 언니가 오늘 출산을 하기 때문에 축하해주기 위해서 좀 서프라이즈로 가고 있어요. 그럼 도착해서 또 영상 찍을게요.
이상하게도 구름하고 비행기 날개는 굉장히 잘 어울려서 그런지 매번 같은 영상이면서도 찍게 되는 것 같아요. 이날도 역시 영상을 찍어봤고요. 인천공항 도착하자마자 웬일입니까? 조카가 벌써 태어났다고 연락을 받아서 마음도 너무 급하고 이제 면회 시간이 정해져 있다고 해서 이동을 급하게 했습니다. 제가 핸드폰이 인터넷이 안 돼서 찾아가는 데까지 1시간 반 정도 걸렸던 것 같고요. 병원에 도착을 해서 이제 첫 만남을 기대하고 있는 중입니다.
아, 엄마가 먼저 왔을까, 내가 먼저 왔을까. 지금 병원에 도착했습니다. 고생해서 왔어요. 그래서 5시 반이네요. 그리고 싫어.
어?
병장이냐고?
뭐야?
<laughs>
야, 유경이가 왔어?
안녕하세요.
뭐야?
안녕, 정유진.
유경이가 네가 어떻게 와? 뭐야, 너 어딨어?
안녕.
너 11월에 온다며.
신기해. 귀여워.
여기서부터 팔 밑에까지. 여기 밑에도 있는데
너 너무 작아서 내 얼굴보다 더 작아, 몸이.
괜찮아? 그건 지금 기술이 좋아서.
다 없어진다고 그래도 또 신경 쓰.
음, 뭘 신경 쓰고. 그게 힐대가 있어야 되는 거지. 괜찮아, 그런 거는. 지금 뭐,
뭐 보험 되고 이러니까 그나마 그런
그럼. 기술들이
움직인다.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미션을 마치고 다시 도쿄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지금 인천공항 가는 버스 타려고 김포공항에 와 있어요. 건너 되나? 미션은 성공했고 성공적으로 해서 엄마랑 아빠도 뵙고 사랑하는 조카도 만나고 언니랑 형부랑도 만나고 왔습니다. 이렇게 해서 미션 클리어. 네, 인천공항에 도착을 해서 체크인을 마쳤습니다. 오늘 조금 빨리 와서 2시간 정도 빨리 도착한 것 같아요. 평소에는 항상 굉장히 긴박하게 오는 편인데 <laughs> 오늘은 어쩌다 보니 일단 좀 밥을 먹으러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이날 제가 정한 메뉴는 쌀국수였고요. 3시 비행기였기 때문에 조금 여유가 있어서 느긋하게 시간을 보낼 수 있었습니다.
저는 지금 밥을 먹고 이제 입국장으로 가려고 하는데 너무 멋진 게 있어서 보여드리려고 해요. 우와, 멋있다. 굉장히 여러 가지 전시가 되어 있어서 인천공항 이렇게 일찍 온 게 처음이라 뭐가 있는지 몰랐는데 너무 좋네요. 이렇게 전통 다과점도 있고요. 파리바게뜨! 파리바게뜨 가야겠다. 우와, 파리바게뜨가 너무 예뻐. 하나 사야겠다. 내 좋아하는 빵 없네.
제가 좋아하는 빵이 없어서 전 그냥 나오기로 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이거는 면세점, 안쪽에 면세점도 다 볼 수가 있어서 굉장히 좋은 것 같네요. 저도 처음 와봐요. 이런 부분들은 다른 외국인 관광객 분들한테도 좀 소개를 해드리고 싶어서 영상으로 남기고 있습니다. 내려가는.
제가 돌아가는 비행기는 이스타 항공 이용했는데 티웨이랑 공동 운항하는 것 같더라고요. 안에서는 컵라면이라던가 음료라던가 유료로 판매를 하고 있었어요. 바나나 우유가 굉장히 비싸지만 먹고 싶어서 하나 주문해서 먹었답니다.
소아과 선생님이랑 면담했다고 말씀해 주시고요.
드디어 언니가 퇴원을 해서 서진이와 함께 조리원으로 이동하게 됐는데요.
여기 겨드랑이 서혜부 쪽에도 뭉고 보여서 왔다고 말씀하시고 애기 태어났을 때부터 자연분만 예정돼 있었다고 이렇게 설명해 주시면 애기도 전반적으로 보시면서 잘 봐주실 거예요.
조리원으로 이동할 때 입었던 첫 옷, 배냇저고리를 제가 선물했던 배냇저고리를 입혀줘서 너무 감동적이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영상으로 언니가 찍어서 보내줬는데 너무 귀엽고 빨리 또 다시 만나고 싶고 그렇네요.
예뻐. 그리고 이제 엄마 모유 애기 잘 먹잖아, 워낙에.
너무 작고 다시 만날 때는 또 많이 커 있을 텐데 또 이렇게 선물도 사야 하고 하니까 열심히 돈을 벌어야겠다는 생각이 드는 하루였습니다.
이제 그러면서 엉덩이 쪽으로도 조금 뿔긋뿔긋해질 수 있어요. 주변 가셔서 모유수유 진행 더 많이 하시면 더 그럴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나중에 집에 가셔서 습하지 않게 유지시켜 주시는 게 좋으세요.
이렇게 해서 모든 미션 클리어 했고요.
싫어? 자고 있는데 엄청 귀찮게 그냥 일어나서 옷 갈아입히고 기저귀 갈고 만지고 막 그랬지.
또 다시 만나게 되면 그때 또 영상으로 남기고 싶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그러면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오늘도 날씨가 좀 추워졌어.
리리였습니다.
우리 꽁 싸서 가자. 아, 기분 좋아. 꽁꽁 싸야 돼. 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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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어. 싫어요, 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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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어. 나 좀 살려줘요. 나 싫어요. <laughs> 빼꼼이 아빠 쳐다보고 있어. 자, 이리 나와, 옳자. 이리 나와, 옳자. 옳자.